요한복음 8장 31절부터 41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긍정적으로 반응한 자들에게 예수님은 좀 더 불편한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을 죄의 종노릇하고 있다고 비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아버지는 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아브라함이 아니라 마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반발합니다. 31절부터 38절입니다. 죄의 종노릇하는 유대인 논쟁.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나의 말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참으로 나의 제자들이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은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아무에게도 종노릇한 일이 없는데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사람은 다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물러 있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머물러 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자신을 믿기 시작한 유대인들에게 참 제자가 되려면 나의 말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것은 관계적 의미의 용어입니다. 예수님을 신뢰하여 지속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삶에서 실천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진리를 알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진리란 예수님 자신을 말합니다. 진리신 예수님을 알며 깊이 경험하게 될 때 죄의 지배에서 자유로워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누구에게도 종노릇을 한 적이 없다고 반발합니다. 그들은 분명 현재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으면서도 자신들이 정신적, 영적으로는 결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지 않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죄 짓는 사람은 다 죄의 종이라고 하십니다. 종의 일반적 특징은 자기 집이 아니라서 영원히 주인집에 머물지 못하지만 아들은 주인이 아버지니까 영원히 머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영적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 즉 하나님 나라의 아들로서 언제나 머물러 있지만 죄의 종노릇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집, 하나님 나라에 머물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집에 속해 있는 아들인 예수님이 죄의 종들을 자유롭게 해주면 그들은 참 자유를 찾게 됩니다. 종이 아들로 입양되어 하나님의 집, 하나님 나라에 머물 수 있게 됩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상속자로서 그러한 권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37절부터 41절입니다. 아브라함과 관련된 유대인 정체성 논쟁. 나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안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나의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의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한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녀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 너희는 너희에게 하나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말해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이런 일을 하지 않았다. 너희는 너희 아비가 한 일을 하고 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는 음행으로 태어나지 않았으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신 아버지만 한 분 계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하는 장애물이 무엇인지 다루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인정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말씀이 그들 속에 있을 자리가 없어 자신을 죽이려 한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들 마음속에는 자기 생각과 탐욕이 가득하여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 있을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있어 본 것을 말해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겨우 자신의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할 뿐입니다. 이에 그들은 자신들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이 자신들의 조상, 즉 아버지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진짜 아브라함의 자녀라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행하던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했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 아니라 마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구의 말을 듣고 행하느냐에 따라 아버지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그들은 아버지가 두 명 있다는 말로 오해하고는 자신들이 음행으로 태어나지 않았다, 즉 사생아로 태어나지 않았다며 자신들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 섬긴다고 반발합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나아갈 때 우리는 삶의 진리들에 눈을 뜨게 됩니다. 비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며 참된 진리를 따라가게 됩니다. 죄의 종노릇하며 방황하던 삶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유산을 물려받는 상속자가 됩니다. 두 번째, 나는 누구인가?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 아버지가 달라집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우리의 아버지가 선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행동에 따라 사람들은 우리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누구의 말을 듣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날마다 세상의 소리, 마귀의 소리에는 귀를 닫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